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스웨인 장인 스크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그 스웨인 스킨이 나온다는 소식을 제가 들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알려드리라고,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고요. 일단은 처음에 제가 알게 된 거는 구독자분이 제보를 해주셔서 알았고, 또 이분이 알려주신 사이트 가보니까 이 다른 유튜버 분께서 이미 올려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뭐 유미, 뭐 럭스, 진, 뭐 노틸러스, 뭐 자이라? 이게 자이라인가요? 이게 자이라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마도 자이라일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자이라랑 스웨인이랑 컨셉이 똑같다. 그래서 아마도 스웨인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어, 이번에는 찌라시가 맞는데 이 유튜브 떡우떡님이라는 분께서 이제 웬만한 찌라시는 잘 안 올리시는데 이번 거는 좀 그래도 신빙성이 있어서 올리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스킨 목록을 보면 뭐가 있냐면 이제 진, 노틸러스, 뭐, 뭐 뭔지 모르겠어요. 초, 뭐 니코, 뭐 베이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크리스탈 로즈라 해서 뭐 백장미 이런 거 같은데 뭐 자이라 스웨인인데 여기 보면 자이라가 있잖아요. 그러면 스웨인도 아마 이런 컨셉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까지 약간 이런 컨셉은 뭐 용지배자의 그 진주인가요, 그게? 그 하얀 색깔 크로마인데 저는 만약에 이거가 나오면 이 스킨이 그래도 가장 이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뭐 쉬바나, 드레이븐, 카르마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아마도 뭐 스웨인이 신스킨이 이렇게 나온다고 해서 저는 무척 기대 중이고, 아마도 십일 점 이나 십일 점 육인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일월달 패치로 알고 있는데 뭐 확실한 거는 잘 모르겠고 아무튼 조만간 나온다는 소식을 제가 들어서 이렇게 갖고 왔고요. 제가 어제 방송을 켜서 대충 이런 식으로 <laughs> 나오겠다 해서 그림을 그렸어요. 솔직히 좀 못 그리긴 했는데 그냥 장난으로 재미로 좀 봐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학창시절에 미술을 그렇게 잘하진 않았어요. 그 재미로 그린 거예요. 이거 나름 크리스탈 크리스탈 저는 크리스탈 해가지고 약간 분홍색 빛을 생각을 하게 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이런 느낌의 스웨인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쪽박 아니면 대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스웨인 스킨을 그렇게 잘 내지 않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레딧의 반응을 좀 갖고 왔어요. 레딧의 반응을 보면 뭐 이것은 분명히 뭐 스킨이 뭐 누출이다, 근데 뭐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의심스럽다, 뭐 밑에 좀 댓글을 보니까 이거는 일부 사진, 실제 사진이다. 그래 oh my god 스웨인도? 그래 하지만 나는 좋은 스킨이 되고 뭐 안, 안, 별로면 별로겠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밑으로 좀만 내리면 크리스탈 로즈 뭐 이렇게 반응, 되게 반응이 이런 식으로 있고, 이게 좀 레딧의 반응인데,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는 이런 컨셉으로 나온다면 완전 환영입니다. 왜냐하면 스웨인이 스킨 중에 이런 밝은 느낌이 없어요. 북부전선은 밝기보다는 좀 더 삼대장 같은 느낌이잖아. 물론 색깔은 흰색인데 컨셉 자체가 약간 대장군 느낌인데 여기에 나오면 그래도 좀 멋있을 것 같아. 궁 폈을 때 막 이렇게 크리스탈 날아다니고. 저는 이번 스킨 솔직히 기대가 되고, 어, 이 스킨 바로 나 스킨이 만약에 나온다고 확정이 되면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피비이 서버에서 플레이를 하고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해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드데이, 드디어 스웨인 스킨이 나올라나 봅니다. 조만간 패치도 한번 기대해봅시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조명 지금 설치를 했고, 어, 이제 오늘 밤부터 생방송 이제 솔랭을 연습할 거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아무튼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스바.
Yeah, yeah, oh boy, I'm telling you goodbye, I'm telling you goodbye, yeah, yeah, oh boy, I tell you goodbye, I tell you goodbye.